오늘은 이 슬라임을 만져볼 거예요. 바로 시작해볼게요. 와, 컥컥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거 소리도 잘 나고요. 손붙음은 살짝 있지만 느낌은 너무 좋아요. 다풍은 안 되지만요. 저 소리부터 너무 많이 들어갔나봐요. 짜자잔. 진짜 안 되죠? 그리고 기포 소리를 잘 들어보면, 잠깐만요. 이런 소리가 나요. 그쪽 하고요. 손붙음 너무 많이, 너무 심해요. 물이 다 섞였고요. 자, 이제 이쯤 하고 유튜버 애칭을 한번, 아니, 유튜버 이거 채널 이름을 홈 슬라임 TV입니다. 저 영상을 보시려면 이 채널로 들어오세요. 안녕!